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의 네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샬롬. 사월 오일 금요일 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장부터는 일상생활과 관련된 자세한 지침이 소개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웃을 배려하고 이방 족속과 구별되게 살아야 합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을 보시면 못 본 채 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선을 행할 줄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다라고까지 말씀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어쩌면 그 이상으로 열심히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 살아가야 된다는 것은 사랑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면 못 본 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그의 손실을 막고 재산을 지켜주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이 보이면 형제로 여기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가장 눈에 들어왔던 것은 오 절이에요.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남녀가 의복을 반대로 입는 것은 가나안의 이교 풍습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해서는 안 되는 모습이었죠. 혼합적인 것들, 이방 나라의 풍습적인 것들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여서 선택하여 주신 그 백성이 세상과 혼합되거나 세상의 풍습을 따라간다? 이것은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단순히 이것은 옷 입는 스타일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성 정체성을 결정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증한 것은 옷이나 개인의 스타일이 아니라 태어날 때 하나님께서 생물학적으로 부여하신 것, 다시 말해서 다른 성 정체성을 덧입거나 꾸미기 위해 자신의 외모를 이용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분의 지혜로 각 사람의 의도적으로 남자나 여자로 독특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남자나 여자가 자신의 성 정체성을 선택할 수 있다고 주장한다면 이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알지 못한 채 그들을 창조하셨다고 진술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그 자체가 하나님을 부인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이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안쓰럽습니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런 연민에 젖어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정하셨는지, 마땅히 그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지를 이해하고 깨닫고 알아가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보시면 동물의 존속을 위해 욕심을 절제하라는 요구가 나옵니다. 또한 일상생활의 좋은 습관들을 들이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제적인 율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율법을 자의적으로 제한하지 말고 율법 배후에 있는 이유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율법은 단순히 가르치거나 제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을 돕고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이기적인 세상에서 하나님의 법을 따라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유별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정해 주셨는지를 이해하려는 노력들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못 본 채 하지 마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 세대의 풍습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율법과 언약에 충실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